주가가 상승하고 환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조심스런 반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행산업 관련 주가가 일제히 상승했으며 진, 진정 국면이 반영된 것이 아니냐는 조심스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또르가 신년회를 열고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올해는 안또르 Tourism Watch라는 제도를 운영해서 여행사와 업계, 정보 등을 다양하게 공유한다는 방침입니다. 아시아나 항공이 수하물 사전 구매 서비스를 십 일부터 시행합니다. 국제선 직항 탑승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포상휴가가 사이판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최근 인기 드라마 스토브리그 팀이 사이판으로 포상휴가를 떠났다는 소식입니다. 더블유아이티 서울 이공이공이 오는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틀간 개최됩니다. A Bird Eye View 이공이공 and Beyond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올해 포시즌이 오픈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방콕, 마드리드, 도쿄, 나파밸리, 샌프란시스코 등 전세계 총 여섯 개 지역에서 새로운 포시즌스 호텔이 오픈할 예정입니다. 티웨이 항공이 이천십구 년 매출 팔천백사억 원, 전년 대비 매출 십 점 칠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구십이억 원인 것으로 공개됐습니다. 트래블데일리 이월 칠일자 뉴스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진행하고 있는 이정민 기자입니다. 한 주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 그 이월 칠일 금요일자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심층 분석 기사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월 육일자 기준입니다. 이월 육일 기준 여행산업 관련 업종 주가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티웨이 항공을 제외한 여행사, 항공사, 어, 주가가 일제히 상승했고요. 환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탈출구가 보이지 않느냐는 조심스러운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행업 또는 여행산업에서 관련, 어, 기업의 주가가 상승하고 환율이 하락해서 안정세로 돌아서면 어, 일단 호재로 보는 것이 일반적이죠. 물론 이제 환율 같은 경우는 outbound와 inbound의 차이, 입장의 차이는 있지만요. 일반적으로 그런 시선이 많이 있죠. 예, 그 일반적이고요. 자, 육 일 대한항공을 비롯한 주요 항공사 그리고 하나투어 등 주요 상장 여행사 주식은 전년, 아, 전일 대비 평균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환율 역시 평균 영 점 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본격화된 이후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죠.
우리 여행업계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 매우 이례적인 일로 분석이 됩니다. 특히나 여행사 같은 경우는 최근 실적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서 이 같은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좀 바라보냐, 다양한 해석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대한항공이죠. 업계의 대표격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지표를 대한항공 기준으로 보면 사실상 맞는다고도 볼 수 있겠지요. 육 일 발표된 이천십구 년 실적 공시에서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어, 큰 폭으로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전일 종가 이만 육천 원에서 어, 소폭 상승한 이만 칠천 원. 소폭이라 하기에는 좀 소폭은 아닙니다. 천 원 정도가 상승을 했고요. 요걸로 육 일 장을 마감했고요. 아시아나항공 역시 전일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사천팔백구십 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하나투어와 모두투어 등 주요 여행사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투어의 경우는요, 어, 전일 사만 팔천오십 원에서 육 일에 사만 구천백 원으로, 그리고 모두투어도, 어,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백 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습니다. 자, 이 같은 현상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어, 바이러스 사태 관련 진단시약 개발, 그리고 어, 완치자가 한국에서도 이제 한 두 명 정도 등장했죠. 이런 것들이 호재 등이 전해지면서 금융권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진정 국면이 반영된 것이 아니냐는 그런 어, 분위기입니다. 예, 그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금융시장이 이러한 것들이 미리 선점을 해서 분위기를 감지하고, 어, 시장에 반영이 되죠. 일반적으로요. 자, 환율 역시 안정세로 분위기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 그리고 분석이 나오고 있죠. 글로벌 시장 여파에 따라, 어, 어떤 등과 락, 등락세를 유지하고 있죠. 예, 환율이 안정세로 돌아섰다는 것은 이번 바이러스 사태를 바라보는 전 세계, 그러니까 글로벌 시장에서, 어, 어떤 바이러스 사태의 심각성이 조금은 줄어들고 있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반증이라고, 어, 전문가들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래저래 조금, 어, 불행 중 다행, 어, 일주일 내내 침울한 암울한 소식만 있었는데 다음 주부터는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찌됐든 이 국면이 빨리 자, 어, 사그라들어야 한 그 기점으로 짧게는 한 달, 또 길게는 한 두 달 정도 후부터는 다시 여행업종이 활기를 띠고 원래의 그런 패턴과 분위기로 가게 되니까 어찌됐든 하루라도 빨리, 어, 진정 국면이 오는 게 어쨌든 우리 여행업계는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나마, 어, 한 주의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는 저희 입장에서도 어, 좀 뭐, 글쎄 모르겠습니다. 한낱 희망을 좀 잡기 위한 것일 수, 것으로 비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객관적인 지표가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저희가 오늘 분석 기사로 탑뉴스로 그 좀 정해서 보내드리고요. 자, 또 하지만 주요 여행사들은 뭐 뒤숭숭합니다. 최근 실적이 나빠지고 있어서 계속돼서 이제 인원 감축 등이 이뤄지고 있었지요. 그래서 뭐 이 뭐 또 그런 임원 감축에 따른 어떤 임원진 교체 등, 예, 뭐 유례없는 그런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는데, 자유투어의 경우는 현재 그 김희철 대표이사가 사실상 대표이사직에서 물러났다고 보는 것이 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내달로 예정돼 있는 뭐, 그 모두투어 주주총회에서 어느 정도 후임 인사가, 어, 조치가 되지 않겠느냐, 공식적으로 인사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겠냐라는, 어, 그런 좀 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뭐, 개인적으로 취재를 해서 후임 인사가 누구 어느 정도 내정이 돼 있냐까지도 알고는 있지만 아직 뭐 공식 발표가 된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도 소심, 조심스러워서 그 실명은 밝힐 수 없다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시고요. 최근에 또 이제 뭐 랜드사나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뭐, 그야말로 소문이, 어, 이렇게 돌고 있죠. 많이 또 하나투어도 뭐 어떤 직원들의 job sharing 근무를 권유하고 있다는 그런, 어, 뭐 소식도 나돌고 있죠. 그래서 여행사들이 좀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좀 뒤숭숭하고요. 아무래도 이런 위기 상황을 하루라도 빨리 좀 탈출하는 그런 탈출구를 모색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어, 현장 분위기가 현-, 요즘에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저희도 계속해서 그런 소식 들어오면, 예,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아시아나 항공이, 음, 그 십 일부터입니다. 이월 십일부터 수화물 사전 구매 서비스를 실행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수화물 사전 구매 서비스는요, 기본, 어, 무료 수화물 허용량보다 많은, 어, 짐을 위탁해야 하는 경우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을 통해서 어, 비용을 사전에 결제하시면 됩니다. 어, 탑승객 일 인당 최대 두 개 수화물, 개당 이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예, 이렇게 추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그 뭐 기존의 엘씨씨에서만 주로 했는데 이제 에프에스씨에서도 수익률 때문에, 수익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도입이 되고 있지요. 어, 사전 수화물 구매 그 서비스는 항공편 출발 이십사 시간 전에 이용할 수 있고요. 공항 카운터 현장에서보다 십 퍼센트 저렴한 요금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미리 하시면요. 어, 인터넷 통해서. 자, 현재 아시아나항공 국제선 항공편 탑승 시 이코노미 기준으로 미주 구간에서 각각 이십삼 킬로그램 이하 가방 두 개 이외 구간에서는, 어, 가방 한 개를 무료로 위탁을 할 수 있지요. 예. 어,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국제선, 아시아나 국제선이어야 하고요. 직항편이어야 합니다. 뭐 codeshare나 경유편은 이 제도가 적용이 안 된다는 점을 어, 알아두셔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각각별 지역별에 따른 존도 나와 있습니다. 존은 어, 저희 트래블데일리 텍스트 뉴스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 오늘 뭐 심층 기사는 요 두 꼭지 정도 되고요. 매주 금요일 날 저희가 취재 후 어, 우째 이런 일이 예, 보내드리고 있죠. 자, 이번 주에는 약간 우리 관련한 미디어 비판, 예, 비평 관련한 좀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전 세계가 아주 뒤숭숭하고 분위기가 침울하지요. 서로를 막고 있고 서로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한 며칠 사이에 보면 이제 그 일본에서 대부분의 탑승객들이, 그 손님들이 탑승한 그, 그 글로벌 선사지요. 프린세스 크루즈, 예, 거기에서 이제 그 바이러스 그 양성 반응자가 나타나서 지금 뭐 내리지도 못하고 그런 아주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됐다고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뭐 한국인도 아홉 명인가요? 뭐 열 명인가 탑승했다고 하는데, 그 아마 외신에서 보도를 한 것 같은데 아마 그 뭐 떠, 떠다니는 물 위에 떠다니는 뭐 바이러스 배양하는 접시 같다라는 그런 좀 어처구니 없는 표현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 크레, 크루즈 여행이 사실 뭐 어떤 여행의 뭐 일종의 끝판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 안에 탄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힘들고 그걸 운영하는 선사도 굉장히 곤란하고 곤경한 입장에 취해 있을 텐데, 그 크루즈 여행에 대해서 안에 어떤 컨텐츠가 있으며 어떤 생활을 하면은 뭐 전해들을 수는 있지만, 그 어떤 크루즈 여행의 어떤 크루즈 여행 컨텐츠, 그 크루즈 안의 컨텐츠들, 그리고 분위기 이런 것들이 또 제대로 모르면서 이런 식의 비아냥거리는 뭐 우리나라도 있고요. 그대로 외신 갖다 그대로 쓰죠. 뭐 그야말로 비양하는 그런 기사 내용들이죠. 떠다 물 위에 떠다니는 바이러스 배양하는 접시라는 표현, 참 이거는 아, 좀 악랄한 어, 그런 좀 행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어, 그 크루즈 여행의 참맛, 그리고 그 선, 운영하는 선사, 그 안에 있는 어, 그 어떤 손님들, 어, 고객들의 어떤 입장을 전혀 반영하지 않고 있죠. 그러면 그 바이러스를 배양하는 접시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한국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리고 아무리 이제 우리가 일본과의 그런 관계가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 어, 그나마 일본 여행 가지 않아서 한국, 한국인이 아홉 명 정도밖에 안 됐다라는 그런 내용들의 그 어떤 일간 그, 그 메이저, 그 뭐 메이저는 아니겠지만 아무튼 매체 미디어들의 그런 식의 표현들은 우리 여행업 그리고 여행 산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파악하지 못하고 몰상식, 예, 몰 이해에 근거해서 나온 표현들과 내용들이 아닌가 싶어요. 이럴 때일수록 좀 더 걱정해주고, 그 다음에 크루즈 안에서 그런 일이 있더라도 어, 각 객실에서 이렇게 물론 그렇게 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어느 곳보다도 크루즈, 그나마 또 그렇게 큰 크루즈, 대형 크루즈, 그리고 글로벌 크루즈, 글로벌 선사들이 그 크루즈선을 안에서 운영하는 방침, 위생 상태 이런 거는 그야말로 어느 특급 호텔보다 깨끗한데 그런 것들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소식들이 나온다는 게 참 그 우리 뭐 여행업계 전문 기자로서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어, 비평을 하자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우째 이런 일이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어려운 세상에. 예. 오늘 이번 주 저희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우째 이런 일이, 예, 뭐 이런 바이러스 사태 관련, 여행업계 관련 컨텐츠에 대한 비판, 예, 이런 것들을 저희가 또 한번, 예, 한번 평가해 봤습니다. 자, 이번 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 저 더욱 좋은 소식 기대하면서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